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아이고, 아깝다. 아, 이거 쓰레쉬가 당겼으면은 킬각인데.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다른 사람 만나기도 하고 자연스레 이별의 기회를 찾으려 할 때도 있지. 처음에 만난 그 느낌, 그 설레임을 찾는다면 우리가 느낀 싫증은 이젠 없는 거야.
데마시아를 위하여.
처음에 만난 그 느낌, 그 설레임을 찾는다면 우리가 느낀 싫증은 이젠 없는 거야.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처음에 만난 그 느낌, 그 설레임을 찾는다면 우리가 느낀 싫증은 이젠 없는 거야.
폐하의 이름으로. 데마시아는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아, 좋아 좋아. 노래 달달하고요. 이거 주말에 들어야 되는 노래인데 원래. 주말이 되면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다리우스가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남부정입니다. 원래 이렇게 BGM 같은 걸 잘 안 트는데, 어우, 이 새끼 봐라. 아파. 다리우스의 이제 아주 아주 쉬운 먹잇감, 가렌으로서 잘해보자. 먹히지 않고 제가 먹을 겁니다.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어우, 깜짝, 뭐야? 뭐야? 방금 저거 왜 저거 때린 거야? 뭐야 이거? 여기 있네. It's here. 천둥만 터트려주고 빠져버려. 쪽.
정의로 심판하겠다.
헤헤. 천둥만 터트리고 빠져버리는 딜교. 예, 아주 좋았다. 보통 레벨 4부터 본격적으로 딜교하는 게 좋긴 좋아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대충 하고 싶어가지고, 좀 이 친구랑 딜교를 많이 하고 싶어가지고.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하! 오, 미친, 미친. 와, 미친. 와, 미친.
아, 진짜 레알 진짜 카운터 들고 맨날 진짜 갱 부르는 거 진짜 짜증난다. 난 나가지도 않아서 타워 바깥에 나가지도 않았어. 어? 이제 조금 나갔다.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어우, 미치겠다 진짜 레알. 아, 개빡치네 진짜. 아, 다리우스 솔킬각 재고 있는데 얘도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Oh my god. 망했다. 아, 열심히 하자, 열심히 하자. 듀오 안 되냐고요? 아, 듀오 어쩔 때는 그냥 후원 안 해도 하긴 하는데, 제가 지금 오늘 이거 저 오늘 다이아 솔랭 할 거라 오늘 날이란 말이야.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오늘 컨디션 너무 좋아가지고 날이라 가지고 오늘은 아마도 만약에 시참하더라도 이따가 오후에 할 것 같은데, 좀 늦게 밤에 할 것 같은데요. 아, 나 지금 이거, 아이, 근데 진짜 그레이브즈가 점멸 쓸 줄이야 이 개자식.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top에다가 모든 걸 다 꼬라박아라 그래. 아, 더러운 자식들.
예! 과감하게, 정의롭게.
다리우스 그 카운터 상대하려고 지금 나 준비하고 있었는데 저거를 갱을 불러버리네. 험난한 여정이다, 험난한 여정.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버티어라!
응, 안 맞아줘 그런 거. 어?
데마시아를 위하여
아, 슈발.
그 전진!
와, 저게 안 죽어?
당했습니다.
씨발, 저게 안 죽어? 너 죽여라 저거. 이블리나, 이블리나 제발. 아, 미친. 그렇지. 야, 나도 갱빨 한번 부르자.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점멸 썼다 저 새끼 저거.
눈도 깜짝 안 한다.
나도 정글 찬스. 니만 정글 찬스 쓰냐? 슈발러마. 다리우스 이 새끼야 존나 열받지. 나도 아까 열받았어 이 개새끼야. 니가 점멸 쓰고 들어왔을 때 나는 죽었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새끼야, 내가 레벨업을 하면서 기적적으로 살아나면서 이블린을 딱 보면서 어?
정의로 심판하겠다.
너도 한번 그 젖같은 기분을 느껴보라는 거 이 새끼야. 나만 당할 순 없잖아 이 새끼야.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아, 근데 top에서 근데 얘는 1kill인데 나는 0대 0kill이네. 그건 조금 불공평하네요. 이건 약간 unfair하네요. KDA가. 다리우스가 솔직히 대충대충 해도 가렌 이기기 때문에 저렇게 하는 거예요. 인탑에다가 태블망 갈 건데 태블망을 조금 더 일찍 올렸습니다. 하도 많이 만나봐가지고 다리우스는 그렇게 어려운 상대. 어, 뭐야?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좆됐다 이거.
처치했습니다.
빠져, 빠져, 빠져. 야, 잠깐. 나 잠깐만. 아, 잠깐 미드 보고 있는데 깜짝 놀랐다, 진짜. 아, 씨발, 진짜. 아, 농담 안 하고 미드 보고 있었어. 아, 미드 보고 있었어. 와, 미국 드라마가 아니라, 그니까 진짜 레알 미드를 보고 있었어. 근데 깜짝 놀랐다, 진짜. 나 진짜 집중 안 된다, 오늘 게임. 아, 왜 이렇게 집중이 안 되지, 갑자기 또? 아까 전만 해도 잘했는데. 처음 시작한 자 끝을 보리라. 임마, 누가 먼저 지금 갱을 많이 불렀는데, 이 새끼야, 임마. 너는 그 말 할 자격이 없어, 이 새끼야. 맨 처음에 그 카운터로, 누가 킬각을 모았더라, 이 새끼가. 잠깐만, 다리우스 악당인데? 게이드. 아싸, 이번 턴에 킬각 봐야지. 이블린 탈진이었다고요? 아, 진짜네. 아, 나 게임에 집중이 안 돼, 근데 자꾸. 왜 그러지? 집중해야 되는데. 집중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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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집중, 집중해서 하셈. 아, 죄송합니다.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따. 5stack 되면 안 돼요. 5stack 되면 안 돼. 다음 턴에 킬각이야. 다음 턴에. 저 정도면은 다음 턴에 킬각이야. 점화 있을 때 따면은 확실하게 킬각인데 살짝 불안하지만 일단은 킬각이야.
눈도 깜짝 안 한다.
일단 킬각이야. 일단은 킬각이야. 첫 번째 부시에 분명히 숨어 있어요. 없네? 원래 다리우스 첫 번째 부시에 많이 기생하는데.
악의 무리는 죄값을 치르리라.
잡았다. 이 새끼. 요놈 새끼 잡았다. 간단하죠? Too easy, easy, easy. <laughs> 오, 깜짝아. 씨. 무서워라. 아이씨. 이제 문제는 여기가 다이아 솔랭이라는 거. <laughs> 다이아 4 랭크라는 점.
너 자신을 믿어라.
다리우스는 이제 내 상대가 되지 못해. 물론 다리우스가 악당이라서 잡은 건 있어. 쉽게 잡은 건 있지만 악당이 아니어서도 솔킬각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태블만 뽑으면 가능해요. 그것도 보여줄게. 기다려봐. 레벨 10 정도에 태블만 뽑고 닌타 뽑고. 야, 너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오, 씨발. 와, 미쳤다, 이거. 뒤져, 이 새끼야. 뒤져! 아, 씨발. 광쿨 존나 했는데.
아, 짜증나. 근데 피가 너무 없어가지고 나 위험하다 이거. 내가 이쪽으로 내려가면 얘가 내려올 것 같은데. 그럴 줄 알았다 이 새끼야. 근데 내가 이쪽으로 올려가면 이쪽에 숨어있겠죠. 새끼 졸려라 이 새끼. 응, 그쪽으로 나올 줄 알았다. 우리 집에서 나올 줄 알았어 이 새끼 말이야. 하하하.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아, 집중해야 되는데 나 집중이 안 돼. 님들 나 큰일 났어요 진짜. 아, 방종할까 그냥? 이따가 8시에 볼까요? 어차피 나 1부는 오래 할 생각 없어가지고 1부 방송은 내가 3시간? 길어봐야 3시간 하거든? 나 이렇게 집중이 안 돼. <laughs> 아, 씨. 아, 미치겠다. 집중이 안 돼. 전판부터 약간 그게 풀렸어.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전판은 막 머리에서 도파민 나오고 미쳤는데, 막 집중력 미쳤는데 케일 솔킬 따고 막 야소 솔킬 따고. 아니 근데 야소 판부터 풀린 거라 내가. 씨. 나를 막으러 와라 다리우스. 쫑. 집에 가불었네.
전진.
800원 모았다가요. 이거 사가지고 복귀하겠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좋아 좋아. 그 다리우스 같은 경우에 라인전 설명 좀 본격적으로 해줄게요. 배우고 싶다 그러니까 알았어. 아, 미안해. 그럼 내가 좀 공략 버전으로다가 말을 할게요. 이것만 보고.
정의로 심판하겠다.
이것만 보고 됐다. 이제 애쉬 살았으니까 말할게. 이제 안심되니까. 이제 다리우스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심판으로만 딜교를 해줘야 됩니다. 심판 빙글빙글 도는 거 있죠. 그거로만 딜교를 해주고요. Q skill은 웬만하면 쓰면 안 돼요. 다리우스 E 스킬과 W 스킬이 없을 때만 가렌이 Q skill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리우스가 먼저 땡기고 느려짐을 걸면 그제서야 가렌이 Q skill이 사용이 가능하다. 그게 되겠습니다. 그런 말이 왜 또 집을 또 갔냐 미친. 아무튼 그리고 이제 킬각은 본격적으로 볼 수 있는 킬각은 레벨 10 이상, 그리고 태양불꽃 망토가 나왔을 때, 린타 태블막 나와 있을 때 본격적으로 가능해지고요. 그 전은 솔직히 저의 기량과 다리우스의 기량 차이로 솔킬이 그 전에 나기도 하고 안 나기도 해요. 근데 저는 솔직히 레벨 6 되자마자 따려고 각을 많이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초반에 집중을 안 해버린 나머지 초반에 그 더블 버프 타이밍일 때 갱을 당해버렸어요. 제가 원래 더블 버프 타이밍일 때 갱 잘 안 당해주는데 그것도 인지 못해가지고 약간 집중력이 해이해져서 좀 약간 그런 건 있어. 그래서 잘해볼게요. 지금도 약간 미드미아에다가 bottom미아라서 서포터가 top에 올라올 수 있는 거, 그레이브즈가 두 번째 부시에 숨어있을 수 있는 거, 저기에서 오고 있는 거, 그런 거 생각해야 됩니다. 왜냐면 이블린이 지금 블루를 줬기 때문에 상대방 그레이브즈는 레드를 먹고 top으로 올 만한 타이밍이라는 거, 그거를 또 인지를 해줘야 되는 거고요. 미아 쳐주고 게임에 좀 본격적으로 다시 집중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Hi hi.
점화가 곧 돌아오기 때문에 킬각을 서서히 한번 볼 수 있다는 거. 이 친구가 갱킹을 왔어요. 근데 그러니까 갱홍을 해줘야 돼. 알았어, 올려면 와. 저 친구도 갱을 부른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갱홍하는 거 오지게 하죠. 오, 고맙다잉. 굳이 뭐 안 때려줬어도 점화에 뒤질 것 같았는데 아무튼 뭐 고맙긴 고맙네요. 예, 솔직히 말해서 솔킬 따는 걸 좋아하긴 해도 게임이 이기는 흐름에 있어서 그 솔킬이 방해가 되는 솔킬이라면, 갱을 우리 팀이 왔는데도 내가 거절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온다면 그냥 그건 어쩔 수 없이 그냥 저는 받아들이는 편이기는 해요. 11대 4라 20분 설에 나올 것 같아서 빨리 게임 끝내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하자 일단. 그 뭐냐, 그 카운터랑 딜교하고 그 카운터랑 라인전 할 때 이제 CS 먹을 때는 항상 타워 근처에서 먹어야 되고 언제든지 빠질 수 있는 그런 위치에서 딜교해야 돼요. 지금 솔직히 이렇게 압박하고 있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위험한 짓이에요. 저희 타워 근처에서만 항상 딜교하고 타워 근처에서만 CS 먹어야 되는 거거든요. 다리우스랑 싸우면 언제든지 제가 다 지기 때문에 무조건. 그러니까 다리우스랑 딜교할 때는 한 세네 번에 나눠서 걸쳐서 싸워야 돼. 다리우스 피를 깎아놓을 때 한 번 딜교해놓고 뒤로 빠졌다가 패시브로 충전해놓고 피 충전하고 다시 또 싸우고 다시 뒤로 가서 패시브로 충전하고 막 이런 식으로 되게 복잡하게 좀 싸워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되게 내가 편한 상대는 아니지. 아, 이거 언제 돼 이거. 그래, 빨리 단검 내놔 이 자식아. 좋구요. 복귀 텔레포트 안 되니까 걸어서 가줘야지. 라인전은 약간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가렌이 초반만 힘드냐고? 후반도 힘들어. 중반에만 잠깐 할만할 뿐이야. 레벨 9에서 레벨 13까지의 그 타이밍이 잠깐 다리우스를 가렌이 잠깐 이길 수 있는, 반짝하고 이길 수 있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그 시간대 다리우스를 바짝 말려놓지 않으면 그 전에도 이제 말려놓을 수 있기는 한데 보통 이 시간대, 지금 레벨 10대죠? 그러니까 지금 이 시즌 때가 이제 기회인 거죠. 어떻게 보면 저한테. 제가 솔킬 딸 수 있는 기회가 많은데 좀 약간 지금 근데 결여되어 있는 점이 뭐냐면 다리우스가 지금 라인전이 파괴가 돼가지고 웬만해서 타워 압박을 잘 안 할 거예요. 그래서 타워 근처에서 딜교를 해야 되는데 타워 근처까지 다리우스가 오겠어? 자기 타워가 보호해줄 타워가 없는데? 상대방이 조금 약간 위축감이 들잖아. 그러니까 라인전은 거의 끝났다고 보면 돼요. 이런 거는. 먼저 당겨주기를 기대하면서 일부러.
자, 속으로 딜교해주고. 자, 다음 턴에 솔킬각이 나올 것 같아요. 5stack이 되기는 됐어도 흡혈을 맞아주지 않아가지고, 흡혈을 많이 맞아주질 않아가지고 패시브 좀 이용해가지고 다시 또 피 채웁니다. 자, 이 친구는 물약을 사용하지만 저는 패시브를 이용해서 24씩, 1초에 24씩 채워요. 22씩 채워요. 물약까지 빨면 22인데 내비두면은 알아서 차요. 저는 이제 물약을 계속 빨고 있는 상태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냥 자꾸 나랑 이렇게 딜교를 하려고 해요, 왜 얘는. 자, 다음 턴에는 확실하게 킬각인 것 같습니다. 점화가 있어야 되는데 점화가 없어가지고 살짝 불안하긴 하다. 지금 점화가 10초. 자, 안녕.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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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자자자자, 자자. 아, 달리기를 참 잘하는 친구야. 믿음이야라고 하네요. 하지만 나도 이제 이블린을 불렀기 때문에 원래라면 솔킬인데 이런 거는 이블린이 킬 왔으니까 뭐 어시라도 먹여주고 그냥. 솔직히 킬각이 완벽하게 잡혔어. 노마나에다가 다리우스 반피에다가 3분의 1밖에 안 남았을 때는 무조건 킬각이거든요. 뭐야? 뭐야?
눈앞에 있다.
아, 존나 빡치네. 다리우스 빡쳤다. 그리고 <laughs> 그니까, 야, 그니까 우리 이블린이 잘하는 거야. 근데 나도 부른 적은 없는데, 사실상 나도 부른 적은 없는데 우리 이블린이 알아서 와줘. 내가 솔길 달라 그러면은 지가 와가지고 어시 먹고 가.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나도 내가 부른 적이 없어 사실. 다리우스한테 고백을 하고 싶은데 굳이 고백을 할 필요가 있나? 안녕. 아이씨, 느려진 보소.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자, 뽑기 한번 하자. 빨리빨리 뽑기. 아, 까비까비. 빨리 뽑기를 해줄 줄 알았는데 안 해주는구만. 그냥 빠지자. 야, 이건 안 돼. 죽었다 이거. 쓰레쉬 죽었다. 잘하면 쓰레쉬 죽을 수도 있어 이거. 오, 살았네? 다이브 할게 이거는. 그냥 곱게 좀 죽어 이 자식아. 나 너한테 복수해주고 싶었어. 자, 좋았어요. 이제 뭐 정글 dirty farming 할 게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불크를 뽑아올게요. 불크는 2250원인데 갈매기 먹으면 되겠네. 오랜만에 갈매기살 먹으러 갑시다. 부릉부릉. 나이스. 전장의 지배자.
전장의 지배자. 아, 영상 재밌게 보고 계시고 꿀잼이다, 아니면 혹시 저를 응원해 주시고 싶다, 후원 외로 저를 응원해 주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버튼 한 개 누르는 게 이제 여러분들이 저한테 눌러주시는 게 저한테는 이제 1,000원 후원해 주시는 거랑 똑같아요. 저한테는 이제 기분상으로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면서, 게임은 거진 마무리가 돼가고 있어요. 초중반에 약간 해이해진 모습으로 갱킹을 당해버리고 이제 약간 병승같이 죽어버렸는데, 그 뒤로 내가 이제 개가천선을 해버렸지. 어느 시청자가 이제 아, 저도 보고 배울 거니까 좀 빡겜 해주세요. 내가 그 말 한마디 듣고 정신 차렸다, 솔직히 말해서.
눈도 깜짝 안 한다.
아, 그만하세요. 아, 그만하세요. 아, 그거 아니야. 아, 그거 아니다. 그거 아니다. 무슨 얘는 레드가 샘솟아. 저 그레이브즈 쟤는 레드가 샘솟아. 허구연날 레드가 있어 쟤는. 아까도 레드 있었지 않았어요? 무슨 레드가 샘솟아 쟤는. 다리우스 어디 갔냐? 딸피였던 것 같은데. 집에 가서 불클이랑 망자의 갑옷 사올게요. 불클 먼저 사오고, 가엔, 사실상 가엔이 더 좋긴 좋아요. 다리우스 상대로 가엔이 제일 좋아. 제일 좋은 아이템이야 가엔이. 왜 가엔이 좋냐면, 뭐야 왜 사줬어 이거. 이거 살려고 한 거 아닌데 설명만 하려고 그랬어 이 자식아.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이 아저씨 이거 사기꾼이네 이거. 산다고 안 했는데, 갑자기 이거 생각하니까 이거 생각나네. 내가 우리가 옛날에 회 먹으러 갔단 말이야. 수산시장 갔는데 회 먹으러 가는데 엄마가 이제 아저씨 이거 얼마야 이랬더니 아저씨가 도미, 아 이거요? 아 이 싱싱한 놈이에요 하면서 대가리를 칼로 콱 찍어. 그래가지고 씨발, 우리 그거 안 먹을 건데 왜 찍어요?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이랬더니 아유 이왕 제가 죽인 김에 먹고 가세요 이래가지고 내가 어이가 없었던 기억이 있었는데, 그래가지고 그때 먹었어 그거. 씨발 광어인가? 광어였나? 도미였나? 그래서 억지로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아저씨가 약간 상점 아저씨가 약간 그런 느낌이야.
우리의 행동은 미래를 결정한다.
장사 잘하시네. 젖가시 하시네 장사를. 아무튼 이게 가엔은 왜 가엔이 좋냐면, 다리우스 상대로 왜 가엔이 좋냐. 다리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궁극기가 여러 번 쓸 수가 있는 그런 사기 챔피언이에요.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약간 궁극기로 대가리 한번 찍으면 걔가 죽어. 그러면 궁극기를 또 쓸 수가 있어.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첫 바닥으로 다리우스한테 죽어버리면 다른 애들이 이제 다 대가리가 찍혀버리는 거야. 그러기 때문에 순이란다. 가엔으로 방어를 해주는 거죠. 다리우스 궁극기를. 아주 좋아. 만세! 승리다! 유하! 아, 좋아, 좋아.